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부터 이제 우리 언어 논리 집중 강의 진행을 할 텐데 총 오 회 진행될 거고요. 일주일간. 어, 모강 직전에 사실 정규 커리큘럼으로서는 마지막 강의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쭉 했던 거 살펴보면 입문 강의 때 언어 논리라는 시험이 단순히 독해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지문을 읽고 접근하는 게 언어 논리의 조금 효율적인 방법인지 연습을 좀 했었고, 그 다음에 기본 강의 들어가서는 언어 논리가 지금까지 쌓여진 기출을 보면 매번 출제되는 출제 패턴이 있다. 그래서 전지적 출제자 시점을 제가 강조를 했죠. 그래서 출제자의 시점으로 출제 패턴을 분석을 하고 유형을 나눠서 유형별 접근법들을 좀 기출을 통해서 분석하는 단계가 기본 강의 단계였고, 심화 강의 때는 어, 우리가 기본 강의 때는 밀독 같은 거 유형 볼 때 발문 기준으로 봤었잖아요. 심화 강의 때는 밀독을 좀 소재별로 나눠서 어, 그 각 소재에서 어렵다고 얘기되는 기출 문제들을 같이 좀 풀어서 분석을 해봤고, 그 다음에 논리 논증은 우리가 심화 강의 때 통합을 했어요. 그러니까 기본 강의 때 논리 쪽에 주요 이론들을 쭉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심화 강의 때는 그 논리 이론들이 논증과 논리로 어떤 식으로 통합돼서 출제가 되는지 그 출제 패턴을 쭉 한꺼번에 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 시작할 집중 강의는 뭘 볼 거냐면 어, 우리가 기본 강의, 심화 강의까지 걸쳐서 봤을 때 우리 기출에서 뭐 최근 오 개년 기출들은 어, 거의 다 봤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어, 기출 부분들을 조금 더 보충하고 싶다, 최근 기출들을 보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 우리 사이트 들어가면요, 그 온라인 강의 쪽에 제가 십육 년도 기출부터 이십삼 년도 기출까지 쭉 해설해 놓은 거 있어요. 그래서 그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지금 집중 강의 때는 조금 더 이제 난도 높은 문제를 볼 건데 무조건 난도가 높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결국 우리 시험 지금 보면 작년, 그러니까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난도 별로 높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점수가 많이 몰리거든요. 그 말은 합격권에서 더 치열하게 점수 경쟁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 실수가 있어서는 안 돼요. 밀독같이 좀 난도가 낮게 평이하게 나오는 문제들에서는 실수가 있으면 안 되고, 하나 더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건 뭐냐면 남들 맞히는 문제 다 맞히고, 근데 남들이 못 맞힐 수 있는 좀 난도 높게 출제원들이 제시하는 문제들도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문제에 해당되는 게 우리 밀독 쪽에서는 아무래도 추론 쪽이고요. 추론 쪽이 조금 어렵고, 어, 뭐 논리 쪽에서는 논리 퀴즈가 좀 어려울 거고, 그 다음에 밀독 쪽에서 조금 더 어렵게 나온다면 지문 요즘에는 짧게 나오는 추세인데 만약 지문이 길어지고 어려운 소재로 나왔을 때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난도가 높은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최근 나오는 문제들 보시면 리트 아시죠? 법학 적성 시험 리트 쪽에 추리논증이나 언어이해 쪽에서 갖고 오는 문제들, 그 문제 틀 같은 거를 비슷하게 출제되는 유사하게 기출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요. 어, 리트 문제를 무조건 다 볼 게 아니라 피셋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좀 뽑아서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렇게 하면 추론 파트라던가 우리 요즘 어렵게 나오는 실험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 쪽에서 좀 난도 높은 문제를 그냥 모의고사가 아니라 공신력 있는 기출 문제로 좀 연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리트를 공부할 건 아니기 때문에 리트를 막 몰입해서 분석하거나 할 필요는 없는데, 어, 이번에 진행되는 오 회 강의에서 제가 제시하는 문제들과 우리 같이 분석하는 문제들 정도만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봐두시면 좀 난도 높은 우리 기출이 나왔을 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그 리트는 보면 세 과목인데 논술 빼고 우리 같은 적성시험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일단 언어 이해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리 논증 문제가 있죠. 기본적으로 언어 이해가 문제 틀을 봤을 때는 지문이 길게 나오고 내용 이해하는지 물어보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언어자가 들어가기도 했고, 언어 논리랑 비슷한 시험은 이쪽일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추리 논증 쪽이 언어 논리와 부, 그 비슷한 측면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추리는 추론 의미하는 거고요. 논증은 유일하게 우리 언어 논리 시험에서 논리 논증 파트를 다루잖아요. 근데 논증 여부를 또 다루고 있는 시험 중에 대표적인 게 리트의 추리 논증 쪽이에요. 그래서 언어 우리 그 언어 논리 문제 중에서 우리 언어 논리 문제가 단순히 독해력 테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도식적이고 구조적인 그런 독해 많이 요하잖아요. 그거와 비슷하게 출제되는 게 추리 논증 파트라 추리 논증 쪽을 조금 눈여겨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랑 같이 오 회 동안 집중 강의 진행하고 나서 아 정말 추리 논증이 언어 논리랑 비슷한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제가 뭐 최근 삼 개년 문제를 다 다루지는 못하니까 시간상 최근 삼 개년 기출 정도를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문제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얘에 초점을 맞출 건데 추리 논증 문제에서 요거는 우리 피셋 쪽에서 본다면 추리 논증은 일단 추론 파트, 밀독은 추론 이라는 발문 나오는 것과 유사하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독 쪽은 어, 논증인데 그 논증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견해 분석.
굉장히 유사하게 나와요. 우리 시험이랑. 그 다음에 논증 평가라고 해서 우리 강화약화 문제 있잖아요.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줍지 않은 모의고사 문제 푸느니 리트의 추리논증 문제 푸는 게 훨씬 나아요. 근데 물론 추리논증 얘네들 사십 문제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 기출과 유사한 게 있고 어, 또 법학대학원 문제다 보니까 법 소재로 막 구체적으로 나오는 문제도 있어요. 법 상황을 적용하는 거. 사실 그 부분은 언어 논리하고는 관련성이 좀 떨어지지만 여러분 상황 판단, 법조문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거 연습하기 괜찮아요. 그래서 추리 논증은 한 번쯤 풀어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리 기출하고 유사하게 출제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추론 쪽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뭐냐면 음, 요거 그 원칙 적용. 거의 대부분 이 스타일로 나와요. 추리 논증이 추론 발문 달려있는 게 원리 원칙 찾아서 적용하는 스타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우리 기출과 유사한 측면들이 있고, 그래서 원리 원칙 부분 나는 좀 추론 부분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 우리 기출 충분히 보신 다음에 시간 있으시면 추리 논증 쪽에서 추론이라고 발문 달려있는 문제를 좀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죠. 그 실험 추리 문제가 우리 시험에서 약간 눈에 띄게 나오기 시작한 게 사실 십오 년까지는 가설 추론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러다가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까지 한 오 년 안 나오다가 이십일 년부터 실험 추리 문제가 나오고 실험 평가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 실험 추리와 실험 평가 쪽에 해당되는 게 추론이라는 발문 달고 어, 지금 추리 논증에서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당시에 시험 치고 나서 어떤 분들은 어, 추리 논증하고 언어 논리 시험이 비슷해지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출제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피셋 쪽과 관련된 문제 유형이 요 네 가지 정도 추리 논증에서는 뽑을 수 있고, 그래서 요 네 가지 포인트 기준으로 잡아서 우리는 추리 논증 문제를 좀 뽑아서 풀어보고 분석을 할 거예요. 어, 언어 이해 쪽은 사실은 독해 자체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독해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얘네는 지문이 엄청 길어요. 그리고 문제가 세 문제가 딸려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출과는 형태는 좀 다른 편입니다. 근데 그 세 문제 중에서 마지막 문제 제외하고 앞에 두 문제는 우리 기출에서 두 문항 연결형 문제에 나온다거나 아니면 한 문항짜리로 나오기에 충분히 좋은 문제 틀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언어 이해 쪽은 좀 좋은 게 뭐냐면 소재 구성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 소재가 출제가 되는데, 특히 우리 어렵다고 생각하는 과학 소재 같은 거, 요거 뭐 자연과학 소재, 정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인문 소재 쪽에서 뭐 철학이라던가 미학 같은 조금 어려운 인문학 소재, 소재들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사회과학 쪽에 해당되는 경제, 특히나 이제 뭐 법, 법 소재 같은 거 많이 나와요. 정치, 이런 사회과학 소재, 소재별로 특성 있는 지문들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지문 길이가 길다 보니까 출제원들이 항상 지문 구조를 엄청 잘 잡아주는 편이에요. 구조는 피셋에서도 엄청 중요하게 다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문 길게 두 문항 연결형 문제 정도로 길게 출제되고 문제 두 문제 정도로 제가 구성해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 추리 논증 쪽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사하니까 언어 논리랑 요 네 가지 파트로 보고, 언어 이해 쪽 독해 연습하는 차원에서 각 소재별로, 그리고 우리 기출을 보면 예전 리트에서 나왔던 소재 갖다가 쓰는 경우 몇 번 있었어요. 뭐 베이지주의 같은 것도 이미 리트 기출에서 나왔던 문제들이었고, 소재를 봤을 때 다시 활용될 만한 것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소재 좋은 것들 좀 뽑아서 최근 기출 중에서 구조 잘 잡힌 지문 위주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소재로 나눠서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독해 연습할 수 있는 것까지, 그래서 오 회 동안 그런 방식으로 아마 추리 논증이 한 삼 회 정도 진행될 것 같고요. 언어 이해가 이 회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추리 논증 핵심 기출부터 우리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 받으신 교재 한번 펴보시면, 네. 첫 번째로 뭐 볼 거냐면 요거 원리원칙 적용하는 문제 보겠다고 했죠. 원리원칙 적용. 그럼 우리 복기 좀 해봅시다. 피셋에서 우리가 언어 논리 공부할 때 원리원칙 적용 문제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일단 발문이 추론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기출에서 추론과 유사하게 쓰일 수 있는 발문이 있죠. 원리원칙 적용할 때는 특히나 비슷하게 쓰일 수 있는 발문이 분석이라는 발문도 꽤 자주 나오고요. 판단이라는 발문도 꽤 자주 나옵니다. 추리 논증에서도 추론과 분석이라는 발문이 주로 쓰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따로 추리 논증 풀어보실 거면 발문이 추론 아니면 분석으로 되어 있는 문제들 위주로 보시면 원칙 적용 문제들 많이 풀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추론과 분석으로 되어 있고, 우리 기출에서도 그러면 추론으로 되어 있을 때 지문 그렇게 길지 않고, 그 다음에 선지가 보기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좀 많았죠. 그죠? 보기 형태로 되어 있었고, 어, 선지를 먼저 읽어보면 선택지에 제시되어 있는 어떤 상황을 판단하기 위한 기준을 우리가 잡아야 되고 그 기준이 지문에 있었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원칙으로 많이 활용되는 게 어, 최근에 많이 나오는 게 법 소재도 꽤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제 추리 논증 쪽하고도 또 연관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과학 소재도 꽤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논리 소재가 많이 나오잖아요. 논리 이론들을 원칙으로 해서 적용하는 문제. 근데 추리 논증에 논리 이론 적용하는 원칙 적용 문제가 꽤 있어요. 꽤 출제가 되는 편이라 네, 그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예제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문제 보시면 이거 우리 한 두 번 봤어요. 강의 진행하면서 올해 삼십칠 번 문제거든요. 요거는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하면서 아, 이런 게 원칙 적용 문제였지 라는 거를 한번 복기 차원에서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